하시나요?
녹화 중인데. 왜? 아니, 녹화 중이라고. <laughs> 왜?
아니요.
자연스러운 녹화를 위해서 방해자가 들어왔으나 계속하겠습니다. 민규쌤이 들어오셨어요. 선암사 가는 길로 가보겠습니다. 선암사. 역시 이 지문도 두 번째 <laughs> 설명하는 겁니다. 자, 전통 건축물의 구조적인 과학성 뭐 이런 거, 자연과 어우러지는 미학, 요거를 설명하는 글입니다. 띄엄띄엄 핵심적인 내용들만 말하면서 지나가겠습니다. 자, 승선교의 위치랑 그다음에 뭐 승선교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를 설명하는 문단이죠. 승선교는 선암사 가는 길에 있습니다. 그리고 속세와 경건한 세계를 구분짓는 경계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홍해다리, 무지개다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단으로 갑시다. <laughs> 아이, 첫 번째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 두 번째 문단에 가니까요, 이제 홍해의 구조적 원리를 설명하고 있어요. 자, 하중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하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걸 이렇게 받으면 무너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사이드로 만든다, 분산시킨다라는 게 이 글의 핵심이죠. 그리고 이제 구조적으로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가설틀 세우고 사다리꼴 모양 꽂아 넣고 접착제 없이, 이게 특징이죠. 뭐 답에서도 나오니까 접착제 없이 돌들이 서로 서로를 지지하며 라고 돼 있어요. 하나는 힘을 주고 하나는 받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는 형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견고하게 서 있다라고 돼 있고요. 자, 선생님 여기 숫자 써놓은 거 보이죠? 아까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 처음에 읽으면서 숫자를 썼어요. 네, 왜 썼을까요? 우리가 숫자를 쓰는, 나는 숫자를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이런 단어가 나오는 순간 숫자다라고 하면서 바로 쓰세요. 이번 지문에서 안 물어봐도 쓰세요. 버릇처럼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또한 서로 단단 지지 특별 접착물, 특별한 접착 물질로 이어붙지 않았다. 그러니까 접착 물질 없음 이런 거 정보 찾으면서 읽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석축, 맞돌을 쌓아가지고 석축을 세우고 길 만들었다라는 이야기, 잘 다듬어진 홍해석 나오고 무질서한 막돌 나오고, 그래서 변화 있다, 조화미를 이루어준다 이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홍해천장의 용머리 장식은 재앙을 막는 주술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해서, 오, 벽사진경 우리 처용가 할 때 했었던 단어죠? 그죠? 무섭게 무서운 얼굴 그려놓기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서 바라봤을 땐 시각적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각적 효과, 시각 효과. 아래서 바라보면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홍해를 통해서 초점화되어 있기도 하고 물이 맑은 날에는 다리에 홍해랑 물에 비친 그림자가 합쳐져서 완벽한 원 모양을 이루고 있죠. 극적인 아름다움이다 까지 나와 있고, 승선교 호화스러운 치장보다 주변 경관과의 조화를 중시한 옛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미의식이 반영되었다. 소박하고 조화로운 미감, 현대인들도 이걸 보고 위로를 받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유, 이거 보세요. 열심히 해가지고 일단 요약 정리 써놨지 않습니까? 네, 전통적인 미의식이다. 자, 11번 답 5번. 종교 없어요. 12번 답 2번. 접착제 같은 건 X 치시고. 승선교 미감 형성. 네.